원피스 1081화의 표지 연재에는 점프 표지 연재와 일정이 겹치며 일반적인 표지 연재가 아닌 이벤트 표지 연재가 그려져 있습니다. 우선 점프 표지 연재를 보면 루피를 포함한 점프 잡지사에서 제공하는 각종 만화의 인기 캐릭터들이 총집합했습니다. 그리고 점프 표지 연재에서 루피는 또 한 번 센터를 차지했습니다. 센터를 주는 기준이 인기라는 것을 생각하면 거의 10년 넘게 점프의 모든 캐릭터를 제치고 원피스의 루피가 센터에 온다는 것은 원피스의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 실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루피는 점프 표지에서 거대한 생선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표지 연재를 보면 밀치모자 일당이 누워서 휴식을 취하고 있으며 거품 속에 다람쥐들이 여럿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속에서 유일하게 쌍디만이 눈을 뜨고 있는 것이 만약 떡밥이라고 본다면 쌍디가 조만간 활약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티치가 자신의 왕국을 만들기 위하여 코비를 납치하였고 이 소식을 들은 거프는 자신의 애제자 코비를 구하기 위하여 곧바로 하치노스 섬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거프와 소드가 하치노스 섬에 도착했고 소드의 일원들은 매우 합이 잘 맞는 모습을 연출하며 하치노스 섬의 해적들을 한 곳에 모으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거프가 날아와 자신의 주먹에 무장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해적들이 모인 곳에 갤럭시 임팩트를 사용하였고 해적들은 모조리 전멸당합니다. 그리고 거프와 함께 날아온 군함을 프린스글스 소장이 점토점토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군함을 안전하게 착지시킵니다. 그리고 그 군함에는 타시기도 타고 있기에 스모커 역시 하치노스 섬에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거프의 갤럭시 임팩트를 맞고 retire 되지 않은 일부 해적들은 거프 자식 용서 못해 저 영감 이라고 말하며 분노를 표출합니다. 그러자 해군들은 움직이지 마라 해적들, 피해가 더 커지게 될 거다 라고 말하며 해적들 보고 쓸데없는 저항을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프는 조금은 분노한 듯한 표정으로 하, 납득이 안 가는구만. 나도 완전히 녹슬었구만 이라고 말하며 자신이 전성기에 비하여 기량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거프는 정상결전 당시 흰수염보다도 6살이나 많은 상태였습니다. 참고로 지금 거프의 나이는 78세입니다. 그렇게 거프가 전성기에 비하여 기량이 떨어진 것은 당연하며 아직도 상황급 무력을 가진 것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거프가 녹슬었다는 말을 하자 해적 한 명은 매우 놀라며 웃기지 말라고 이 이상 파괴하게 둘까 보냐 라고 소리칩니다. 코비는 해적들을 피해 도주하던 와중에 자신을 구하기 위하여 나타난 거프와 만나게 되었고 거프는 오 코비 무사했느냐 라고 말하며 반가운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헤르메포는 눈물을 흘리며 코비 자식 다행이야 안 죽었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프린스 글스는 거프씨에게 해군의 미래라고 불리다니 용서 못해 코비, 내가 태클을 걸어주마 라고 말하며 코비를 질투하는 듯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쿠자쿠는 그런 건 남 몰래 얘기하라고 라고 태클을 겁니다. 그리고 이후 너무 심하잖아, 나쁜 아이구나 거프 라고 소리칩니다. 참고로 쿠자쿠는 츠루의 손녀이며 츠루조차도 거프보다는 2살이 어린데 쿠자쿠가 거프에게 나쁜 아이라고 말하며 다그치는 모습은 확실히 어색합니다. 하지만 거프와 쿠자쿠의 캐릭터성을 생각하면 그렇게 이상한 장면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코비는 소드가 아닌 사람들까지 자신을 구하기 위하여 사왕의 본거지에 온 것을 보며 감동받은 표정을 짓습니다. 히바리는 코비를 발견한 이후 우선 코비의 발에 있는 족쇄를 풀어주려 합니다. 하지만 히바리의 계획대로 족쇄가 풀리지 않았고 히바리는 거프 중장님, 코비 선배의 족쇄가 안 풀려서 큰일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코비는 어떻게든 해주세요 라고 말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갑자기 히바리의 전신이 얼어붙었고 소드와 코비는 매우 놀라는 히바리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쿠잔이 나타났고 거프는 덤덤한 표정으로 쿠잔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코비는 당황하며 쿠잔씨 뭐하는 건가요? 히바리 양을 원래대로 돌려주세요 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이미 쿠잔은 해적의 길을 택했기에 코비와 히바리, 심지어 거프도 자신의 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쿠잔의 새로운 동료들인 검은수염 해적단 10번 대대의 선원들은 우오 아오키지다 쿠잔 선장 이라고 소리치며 쿠잔의 등장에 환호합니다. 그리고 쿠잔은 곤란하다고 코비, 티치가 없는 사이에 도망치면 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입장을 밝힙니다. 쿠잔은 과거 2년 전 해군본부 원수 자리를 두고 아카이누와 격돌하였으나 결국 아카이누에게 패배하였고 해군을 그만두며 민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쿠잔은 약 1년간 정처 없이 떠돌았고 삶의 목표를 잃어버린 쿠잔은 말 그대로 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세계의 어느 섬에서 쿠잔은 술을 마시고 있었고 검은수염 해적단 역시 그 섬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 몇몇은 쿠잔에게 손을 댔고 쿠잔은 전직 해군대장다운 강함을 연출하며 순식간에 산후한 울프를 포함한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들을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이를 본 티치는 매우 놀라며 누구 짓이냐, 아니 물을 필요도 없겠지, 이런 짓이 가능한 건 세계에 단 한 명뿐이잖아. 너다 아오키지, 밖에 동료들이 열었어, 능력을 풀어 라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쿠잔은 시끄럽구만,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쓸 생각은 말아라, 동료들이 박살나 죽을 테니 라고 말하며 티치가 반격하는 순간 최소 동료들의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잔은 너 선장이라면 알고 있겠지, 내가 먼저 손을 댔다고 생각하나, 그리고 알고 있을 텐데 나는 상심한 데다 아주 날이 선 상태다. 누구 잘못인지 생각해보라고 라고 말합니다. 쿠잔과 티치의 첫 만남은 영 좋지 않았으나 쿠잔도 현재는 해군이 아니었기에 굳이 티치와 생사결을 하거나 티치를 피할 이유는 없었기에 티치와 쿠잔은 술파티를 벌입니다. 그리고 두 캐릭터는 특유의 친화력을 보이며 금방 가까워졌고 티치는 제하하하 잘 마시는 걸 아이스캔디 라고 말했고 쿠잔은 너도 다 쓰레기 자식 술이 부족한데 라고 소리치며 두 캐릭터는 마치 오랜 친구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사람들과 술을 마셔서 기분이 좋아진 쿠잔은 검은수염 해적단 선원들과 자유롭게 섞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아카이누와 겨뤘던 설을 풀기 시작했고 아카이누가 자신에게 동기끼리 서로 죽이게 되다니 가슴속 뜨거운 게 흘러 넘칠 것 같군 이라고 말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아카이누에게 그야 넌 마그마잖아 라고 응수했다고 말했고 피사로는 웃으며 만족스러운 리액션으로 화답합니다. 그리고 쿠잔은 자신의 다리를 가리키며 덕분에 봐라 내 한쪽 다리 항상 얼음으로 만든다고 라고 말했고 바스코샷은 대장끼리면 그렇게 되는 거냐, 아카이누는 파란 짝 정도는 뜯어줬나 라고 물었고 쿠잔은 아니 전신이 상처투성이긴 하겠지만 이라고 말하며 아카이누에게 큰 부상을 입히지는 못했다고 말합니다. 카타리나 데보는 티치에게 상처라고 하니 제독 이 녀석 불의 상처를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했고 쿠잔은 불의 상처 라고 말하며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자 바제스는 세계에는 소중한 4개의 붉은 포네그리프가 있거든. 그중 2개는 카이도와 빅맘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 이라고 말하며 라프텔로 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로드 포네그리프에 대하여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시점이 1년 전이니 아직은 카이도와 빅맘이 각각 로드 포네그리프를 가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나머지 2개를 찾을 수가 없다고 그중 한 개는 불의 상처 남자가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있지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아오키지는 나인가? 라고 말하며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었고 바스코샷은 당황하며 네 상처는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잖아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라피트는 그 남자는 새카만 배를 타고 접근하면 거대한 소용돌이로 적의 배를 삼켜버린다 하던데 능력자일지도 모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불의 상처 남자는 검은 배를 타고 다니며 소용돌이를 다루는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류는 나는 정부 쪽 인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세계정부는 비밀이 많지 돌을 하나 챙겨두면 해적들이 원피스에 도달하지 못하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잔 역시 포네그리프에 대해 알고 있었기에 포네그리프인가 좋은 추억은 없다. 만약 오하라에서 봤던 그렇게 눈에 띄는 붉은 돌을 봤다면 기억하겠지. 내가 기억하는 건 정부에 거역한 친구와 나에게 운명을 붙잡힌 슬퍼 보이는 소녀의 눈뿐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이 아는 포네그리프와 관련된 것은 하고알과 로빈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아오키지가 검은 수염 해적단과 한창 술 파티를 이어가던 와중 라피트가 티치에게 귓속말로 제도 어쩌실 겁니까? 저 녀석의 능력을 빼앗으면 상당한 전력이 라고 말했고 쿠잔은 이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쿠잔은 분노하며 다 들린다고 이 썩을 새끼들 전부 얼음세계에 다녀오고 싶나? 나도 들었다고 능력자 사냥이란 걸 하고 있다고 마침 잘됐군 이라고 말한 뒤 순식간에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들을 모조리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티치는 당황하며 잠깐 쿠잔 미안했다 동료가 멍청한 소리를 해서 나 그럴 생각 없다고. 오히려 너 내 배에 타지 않겠나? 지금 무직이잖아. 갈 곳은 있는 거냐? 앞으로 어쩔 거지? 정의에게 쫓겨나고 말이야. 내 세계의 정의는 다르다. 라고 말하며 갑자기 아오키지에게 스카우트 제안을 합니다. 하지만 아오키지는 멍청한 소리를 그냥 좀 재밌게 같이 마신 정도로 니놈들 따위 신용할 리가 없잖냐 라고 말했고, 티치는 어이 어이 해적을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는 사이좋은 군단 같은 게 아니라고. 해적이란 건 이해관계가 일치하기만 하면 되는 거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아오키지는 자유롭구나, 너는 뭘 하고 싶은 거지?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자유를 위하여 고심 끝에 검은수염 해적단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쿠잔이 검은수염 해적단에 합류한 결정적인 이유는 티치와 쿠잔의 이해관계가 일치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티치의 목표는 해적왕이 되는 것이며 쿠잔의 목표는 로빈과 사우로가 보고자 한 세계의 진실을 알아내기 위함으로 추정되기에 두 캐릭터의 목표가 원피스를 찾는 것으로 일맥상통함을 알 수 있습니다. 쿠잔과 거프는 결국 각자의 입장 차이로 인하여 하치노스 섬에서 격돌하게 되었고, 거프는 야 쿠잔, 히바리를 되돌려라, 코비를 놓아줘, 해군으로 돌아와라 라고 말했고, 쿠잔은 여전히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구만, 아무것도 못 들어준다고 거프씨, 당신의 그런 점을 좋아하니까 나도 지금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라고 라고 소리친 뒤 거프에게 아이스볼을 사용하여 거프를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쿠잔은 거프 중장, 애제자를 구하기 위해 과거의 수제자를 죽이지 못하는 거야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거프는 무장세크기를 사용하여 아오키지의 얼음을 깨부숴버린 뒤 얽매이지 마라 바보놈, 지금을 살아라고 가르쳤을 텐데 알겠나 쿠잔, 망설이는 놈은 약하다 라고 말한 뒤 채를 사용하여 아오키지조차 반응하지 못할 만큼 빠른 속도로 아오키지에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거프는 아오키지의 안면을 잡은 이후 블루홀을 사용하여 곧바로 아오키지를 땅에 처박아 버립니다. 로우는 와노쿠니 전쟁 이후 새로운 모험을 위해 가장 편한 항로를 택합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검은수염 해적단이 매복 중인 상태였고 검은수염 해적단과 하트 해적단의 대결이 성사됩니다. 그리고 로우는 티치를 상대로도 꽤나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결국 티치에게 패배하고 말았고, 티치는 하트 해적단의 함선인 탱크폴라호를 박살내버립니다. 그리고 티치는 제하하하 배가 없어져 버렸구만, 이제 해적단이라고 못하겠구만, 도망칠 수단도 없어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우와 베포는 피투성이가 된 채로 쓰러져 있었고, 티치는 로키포트에서 네가 심장을 빼앗은 해적 100명이 지금도 해적섬에서 벌벌 떨며 기다리고 있지. 네 심장을 가지고 돌아가면 축배를 들며 기뻐할 거다. 자, 그럼 수술수술 열매는 팔아버릴지 내가 쓸지 고민되는군. 나를 불로불사로 만들 수도 있는 거냐 라고 말하며 로우를 죽여버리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초파에게 받은 약을 이용하여 강제로 스로나를 사용한 베포가 나타나 곧바로 티치와 바노고를 날려버렸고, 베포는 로우를 들고 도주해버립니다. 그리고 티치는 놀라며 뭐 스론 달도 없는데 라고 말하며 달도 없이 스로나가 된 베포를 보며 크게 놀랍니다. 그리고 로우를 데리고 도주하는데 성공한 베포는 바다로 도망쳤고, 로우는 돌아가라 베포, 동료를 두고는 못 간다고 라고 말하며 나머지 동료를 구하러 다시 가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베포는 못 돌아가, 믿어줘 캡틴. 북쪽의 극한 항구에서부터 우린 넘어왔잖아. 아무도 죽을 순 없어. 그러니까 캡틴 죽지마. 부탁이야, 죽지 말아줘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해적 트라팔가 로우가 이끄는 하트 해적단 패배 라는 나레이션이 나옵니다.